공통접선의 길이라고 나오죠? 근데 여기서 지금 특강으로 빠져 있잖아. 이 특강으로 빠져 있는 거는 뭐라 그랬어? 어, 교육과정에서 살짝 벗어난 거야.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 배우던 건데 교육과정에서 빠진 거거든요. 근데 이게 예전에는 중학교, 너무, 너무 옛날 얘기긴 한데 선생님이 강사 생활 처음 초창기에 시작할 때는 얘가 중학교 때 나왔어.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나오던 것이 이제 고등학교로 와서 고등학교에선 없어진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중학생들도 배우던 거니까 그렇게 막 어렵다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공통 접선에 대한 얘기를 전에 한번 한 적 있죠. 두 원의 위치관계가 빠지면서 저 새끼 얘기도 없어졌는데, 두 원의 위치관계를 우리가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원 대 직선 이렇게 하면 원이 이렇게 있고 접하냐, 두 점에서 만나냐, 안 만나냐 이런 거였잖아. 그래서 중심하고 직선하고 거리를 통해서 본 거고, 그 다음에 원하고 원하고는 이렇게 원이 있고 이렇게 있어서 이 중심하고의 거리하고 중심하고의 거리 이거랑 요 반지름, 반지름하고의 관계를 통해서 봤었잖아. 이 반지름 두 개 더해봤자 이 거리보다 짧으니까 원이 이렇게 떨어져 있고, 요런 거 얘기하면서, 즉 이렇게 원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어. 그럼 요 반지름과 요 반지름을 더하면 알원 플러스 알투가 바로 이 중심 사이의 거리 이 D가 되면 요렇게 외접하는 거, 이런 걸 얘기하면서 공통 접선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어, 공통 접선의 개수가 이 원하고 원의 위치 관계에 따라서 각각 다 다르게 나오거든. 그래서 만약에 원이 요렇게 있고 원이 이렇게 내부에 있어. 안 만나는데 내부에 있는 경우에 공통접선을 그릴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원이 요렇게 있고 이렇게 내접할 때는 이렇게 공통 외접선 하나를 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이쪽에다 할까? 요렇게 요렇게 두 점에서 만나면 이런 식으로 공통 외접선 두 개가 생기는 거고, 외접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 공통 이게 내접선이 하나 생겨. 그리고 원이 이렇게 외부에 이런 식으로 있으면 공통접선이 이렇게 두 개, 외접선이 두 개 생기고 내접선이 이렇게 두 개가 생깁니다. 여기에서 하는 얘기는 바로 이 파트에 있는 공통 내접선의 길이, 공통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는 거, 그걸 얘기할 거고요. 우리 앞에서도요, 이렇게 있고 외부에서 그은 접선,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그럼 이 접점까지 이 길이가 바로 우리 접선의 길이였잖아. 그래서 이 반지름하고 요 점하고 점 사이 거리 구하고 해서 피타고라스 써서 얘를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공통 외접선과 공통 내접선의 길이를 구하는 걸 하는데, 공통 외접선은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라 이런 얘기고, 공통 내접선은요, 여기서 이렇게 접하고 여기서 이렇게 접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라 이 얘기야, 이 얘기. 얘를 구하는 내용이 빠졌다는 얘기고, 그게 이제 삼백십구 쪽에 나와 있는 얘기야. 그거를 구하는 거. 여기서는요, 이 작도를 좀 확실하게 할 줄 알면은 내가 어디를 구하는지 찾기가 쉽거든. 근데 너희들 이제 그림을 잘 못 그려버리면은 많이 헤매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이 특강 일 번 문제를 보면서, 여기 이제 특강 일 번 문제를 보면서 그림을 어떻게 그리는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얘, 얘인데 공통 외접선과 공통 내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공통 외접선하고 공통 내접선이 생기려면은 서로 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야. 아, 공통 내접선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길이를 구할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이런 거 말고 두 개가 떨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반지름이 이고 하나는 반지름이 일이니까 하나는 좀 크게 그리고 하나는 좀 작게 그릴게. 첫 번째로 외접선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공통 외접선요. 그러면 원 하나는 요로, 원 하나는 이렇게 크게 그리고요. 하나는 좀 작게 그려볼게. 여기서 첫 번째 공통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그럼 공통 외접선이 이렇게 표현이 돼야 되고, 내가 구하는 거는 어디냐면 여기 중심이 있으면 여기 접점까지 이렇게 수직이고, 여기에 중심이 있으면 이렇게 수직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라가 바로 이 문제야. 이걸 구하는 거야. 그러면 얘를 구할 건데, 이게 지금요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은 지금 평행한 거야. 그러니까 그림을 좀 이렇게 좀 평행하게끔 잘 그려주셔야지 나중에 어딘지 보여요. 하나는 반지름이 이인데 이게 큰 새끼니까 얘가 이고 작은 새끼가 얘가 일이야. 일. 얘가 일. 그러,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이제 영 콤마 영이 되는 거고, 요놈 하니까. 그치? 요놈하는 중심이 뭐예요? 삼 콤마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구하는 길이가 이건데, 아, 왠지 이 두 점이 나와 있으니까 이 길이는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쵸? 그리고 이 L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수직으로 딱 때릴 거라고.
그러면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가 몇이니? 일이 되는 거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였으니까 여기가 일인 거야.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길이는 무엇이냐면 구 더하기 사니까 루트 십삼이고 내가 구하는 길이는 요놈한데 요놈아가 지금 얘랑 얘랑 직각 직각 이렇게 되니까 아, 이 길이가 바로 L이랑 똑같잖아. 그림 보이죠? 그래서 제가 구하는 이 새끼는 뭐가 되냐면 십삼 빼기 일에다가 루트를 빡 씌워가지고 루트 십이가 되는 거고 사, 삼, 십이, 이 루트 삼요. 그죠? 어, 요런 식으로 찾는 거고 마찬가지로 공통 내접선도요. 작도가 잘 돼야 돼요. 하나는 크게 그리고요. 하나는 쬐까맣게 그렸어. 공통 내접선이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고 여기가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내리면 수직, 원의 중심에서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나중에 헷갈려. 이렇게 얘랑 정확하게 수선을 딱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제가 구하는 길이는 바로 여기 길이를 구하는 거야. 그런데 좀 전에 여기서도 구했지만 이 루트 십삼이라는 놈은 이 길이야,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그죠? 여기가 뭐니? 영 콤마 영이고 여기가 삼 콤마 마이너스 이야. 그죠? 제가 구하는 건 이건데요. 여기서는 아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일, 일로 잘랐는데 얘는 지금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뭐 여기서 이렇게 그대로 이어볼게요. 외부로 그은 거야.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가 이였으니까 여기가 이가 되는 거죠. 보이니? 여기는 원래가 일이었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루트 십삼이에요. 영 콤마 영하고 삼 콤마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가 직각이고 제가 구하는 요 L의 길이가 바로 이 짝으로 와서 이렇게 돼 있잖아. 얘가 그림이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으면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어요. 근데 그림이 안 그려져 있고 이렇게 글로만 써져 있으면 너희들이 작도가 잘 안 되면은 어디를 구하는지 좀 헤매는 케이스가 많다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찬찬히 두 개를 보여주는 거고요. 자, 여기 이제 직각 삼각형이니까 L제곱은 십삼이고 이만큼이죠, 이만큼. 그래서 십삼 빼기 구네. 그쵸? 요거, 요거, 여기부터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가, 이렇게가 된 거야, 이렇게가. 그래서 십삼에서 삼, 삼은 구를 뺀 거고, L제곱이 사니까 따라서 L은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공통 내접선이 얘가 이제 이가 나오는 거고, 공통 외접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죠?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작도입니다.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서 내접선 또는 외접선을 구하라. 그럼 못 푸는 사람 하나도 없을 거야. 근데 그림이 안 그려져 있을 때, 아, 공통 외접선, 공통 내접선의 길이를 구하려면 일단 원의 외부에 있어야 되고, 좀 뭐야? 크고 작고 크기에 맞춰서 좀 그려주시고요. 만약에 얘랑 얘랑 반지름이 똑같다 그러면 큰, 똑같은 크기의 원 두 개 그려주시고요. 외접선의 위치와 내접선의 위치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평행하고 수직이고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가지고 그림을 좀 예쁘게 그려주시라고. 아시겠죠? 여기에 관한 문제가 아마 이거 이제 센수학이고요. 센수학에서 우리 라이트 센은 이 문제가 없었잖아. 예, 센수학에서 이제 문제 보이는 거고요. 어, 보면은 대표 문제로 해서 공통 외접선, 따로 이제 공통 외접선이다 내접선이다 이런 얘기가 안 나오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이렇게가 동시에 접하는 접선을 그릴 때 에이비의 즉 공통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시오, 뭐 이런 얘기야. 그림이 나와 있거든. 그림이 나와 있으면 좀 편안하게 생각하시고요. 하나가 이고 얘가 이고 얘가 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이야. 삼. 그죠? 그러면 여기가 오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영 콤마 사니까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길이를 구하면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에다가 루트니까 여기가 루트 오십 이렇게 되고, 내가 구하는 이 L을 여기서 볼 게 아니라 이렇게 옮기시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옮기시면 여기가 L이 되는 거고, 여기 이가 여기 그대로 이로 오니까 여기가 일이 돼. 그쵸? 그럼 여기가 이제 오십이고 거기서 일을 빼니까 얘가 루트 사십구가 되니까 어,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칠이 된 거라고. 이런 식으로. 그 밑에도 보면 이제 방금 외접선 얘기가 나왔으니까 내접선 얘기가 나올 텐데, 이 친구는 이제 거꾸로 이 길이가 이 길이가 루트 십삼이라고 주어졌고요. 그럼 여기서 그릴 때 이렇게 정확하게 수직이 되게끔 딱 잡아주세요. 어, 마이너스 오, 이것이 반지름의 길이니까 얘가 R이고 영 콤마 영에서 이렇게 된 거고 얘는 일이네, 일. 지금 요 새끼가 루트 십삼 이렇게 된 거고, 여기부터 어디니 어디 여기 중심부터 여기 여기 중심까지 중심부터 중심까지가 마이너스 오 콤마 이하고 영 콤마 영이니까 오, 이십오 더하기 사 해가지고 루트 이십구야. 그럼 이게 루트 이십구고 여기서 어떻게 옮기라 그랬니? 얼만큼 이렇게, 이게 얼만큼 이렇게, 그리고 얘가 이렇게 옵니다. 이거는 이쪽으로 안 오고 이쪽으로 가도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똑같아. 그럼 여기가 일이었으니까 여기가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있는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 이게 루트 십삼이니까 요게 루트 십삼인 거야. 이렇게. 그리고 루트 이십구 이거 방금 구해 놓은 거고, 여기가 뭐가 됐냐면 R 플러스 일이 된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루트 이십구니까 여기서 여기 이십구에서 십삼을 빼면 몇이에요? 십육이네. 십육이니까 사잖아? 이게 사여야 되네? 그래서 R은 삼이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림이 나와 있더라도 이 수직인 부분, 약간 이동하는 부분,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작도를 좀 잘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시험지는 그냥 내세요. 저한테 이름 써서. 이름 써서 내세요.